나무맨이랑 버블맨이 메탈 약점이었던 것 같은데. 그래요? 그럼 우리 날도 더운데 좀 물속에 가볼까? 갑시다. 하남자라니, 이거 약점으로 깨라고 있는 거예요. 원래 게임 시스템이. 어차피 저 나중에 보시 또 할 건데. 어우, 야, 눈뽕. 어우, 여러분 나가지 마세요. 금방 깨드릴게요. 어우, 야, 눈뽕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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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나만 이래요? 아, 내가 나이 먹어서 그런가? 버블맨 난이도가, 아, 어려워요? 진짜? 나이스. 나이스. 이제 눈 괜찮죠? 이제. 이게 제 방송에 아저씨들이 많아가지고. 나이스. 이거 아마 저거, 이거 위에 때려야 될 텐데. 남자는 그냥 앞에서 패요. 이렇게. 이게 남자? 저는 여러분들처럼 쫄보 플레이를 하지 않아요. 당당하게 앞에서 이렇게 싸웁니다. 텐드라 후하당. 후한 게 아니라, 신에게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해야겠죠. 아, 이거 되게 쉽네. 이거는 가운데로 이렇게 또 나오네. 어차피 얘는 안 아프니까 가까이서 이렇게 딜할게요. 가까이서. 어우, 야, 근데 렉이 너무 심한데? 이게 옛날 게임이 이게 문제예요. 그 옛날에 패미컴이나 이런 거는 그 자체적으로 이 게임이 가속이 걸려있어요. 가속. 근데 이거를 컴퓨터, 뭐 닌텐도 요걸로 하면서 그 가속이 적용되지 않는 기기 사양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거예요. 옛날 게임 할 때 프레임 드랍 심한 거는. 제가 알기론 그래요. 깨알 상식? 이렇게 어려운 거, 아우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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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먹어, 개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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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아, 개쉽네. <laughs> 아, 뭐야, 이거. 어? 아, 록맨2가 뭐 역대급 난이도를 하지 않았었나? 3였나? 4였나? 너무 쉬운데? 여기가 메탈 약점이랬죠? 오케이. 이게 대각선 될 텐데? 맞네. 갑시다. 바로 깨드릴게요. 바로맨. 바로맨.
야, 맞네. 야, nice. Nice man. Nice man. 아이고, 나이스 맨. <laughs> 아, 누구야? 누가 알려주셨지? 베잉턴. 어우, 하더놈이시네. 어? 록맨 1, 2가 점프 판정 후져서 원래 어려운데 제가 잘하는 거? 저를 또 그렇게 띄워주시네. 이게 게임이 너무 쉬운데? 이거 제 생각에는 한 만 3세, 만 3세에서 만 4세 꼬맹이들이 하는 그런 게임 같은데요.